친구들 안녕하세요. 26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두 수를 비교하기, 그 다음에 비와 비율 구하기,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두 수 비교하기 먼저 선생님과 같이 연습해 봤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선생님이 한번 장미 12송이와 튤립 24송이를 비교를 해볼게요. 장미 12송이와 튤립 24송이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럼 여러분 지금 보면 바로 알겠지만 첫 번째, 장미가 맞나요? 튤립이 맞나요? 자, 이제 보이는 대로 보면 튤립이 맞네요? 그럼 튤립이 장미보다 몇 송이가 더 많은 건가요? 자, 튤립이 24송이인데 장미는 12송이니까 두 개를 한번 빼보면 12송이가 남네요. 그럼 12송이가 지금 장미보다 튤립이 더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장미보다 튤립이 12송이 더 많다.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방법은 이번에는 두 개의 차이가 몇인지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한번 두 개를 나눠볼까요? 자, 그러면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나눠볼 수 있으니까 큰 숫자인 24에서 작은 숫자인 12로 한번 나눠볼게요. 나눠보면 이제 12의 2배가 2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? 그래서 나누기 12를 했더니 2가 나왔네요. 그러면 장미가 튤립보다, 튤립이 장미보다 몇 배가 많은 건가요? 나눠서 2가 됐으니까 2배가 더 많다. 장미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정확하게 튤립의 송이와 같아지니까 튤립이 장미보다 2배 많다. 이런 식으로 우리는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. 빼봤을 땐 몇 송이가 더 많은지 알고 또 나눠봤을 땐 몇 배가 더 많은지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? 그럼 두 번째, 비와 비율 구하기. 한번 비와 비율 구하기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. 일단 남학생이 13명 있다고 선생님이 써볼게요. 남학생 13명, 그 다음에 여학생 11명. 요렇게 지금 있다고 했을 때 지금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2명 많은 거 이제 알고 있죠. 그러면 남학생 대 여학생 요렇게 지금 선생님이 말을 표현한 거를 이제 B로 한번 써볼게요. 남학생 대 여학생. 그럼 13은 남학생에 대한 거고요. 남학생. 11은 여학생에 대한 숫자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나열해서 썼더니 남학생 대 여학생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부를 거냐면 친구들 명칭이 익숙해져야 되거든요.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요 비를 비교하는 양, 비교하는 양, 비교 양이라고 부를 거고요. 여기 이 뒤에 이 숫자를 기준량, 기준이 되는 숫자인 기준양이라고 부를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또 다른 말로 부르면 비교량 대 기준량 요렇게 지금 부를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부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13과 11을 비교했을 때 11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. 11이 기준. 그래서 11이 기준인 거를 기준량, 13이 비교되는 양, 비교량 요렇게 부를 거고요. 11에 대한 13의 이 비를 한번 선생님이 분수로 써볼게요. 그럼 분수로 나타내면은 기준이 되는 양이 밑으로 들어오고요. 비교하는 양이 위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B가 분수로 나타내면 11 분의 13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. 자, 이 부분이 많이 익숙해져야 되는데 다시 한번 13 대 11은 11이 되는 부분이 밑으로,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부분이 분모로 들어오고 비교되는 양이 분자로 들어와요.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친구들 일단은 여기 용어에 익숙해지셔야 되고 다른 것들은 어렵지 않아요. 두 수 크기 비교하는 거 마찬가지로 했으니까 잘 생각해보고 풀어봐서 다음 시간 또 만나도록 해요. 그럼 친구들 안녕!